자, 오늘은 등비수열의 원리합계. 딱 요것만, 원리합계만 딱 하겠습니다. 자, 원, 원금, 리, 이자. 원금과 이자의 합계란 뜻이야. 그러면 네가 생각해봐. 은행에다 내가 돈을 넣어놨어. 그럼 이자 주는 거 알지? 맞지? 그러니까 내가 돈 받을 때는 원금하고 또 이자는 또 따로 해가지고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받지. 그래서 내가 원금하고 이자를 받아야 되는 그 금액이 얼만가, 원리 합계가 얼만가, 그런 거를 갖다가 계산하는 단원이라고 보면 돼. 이게 등비수열하고 관계 있고. 자, 일단 194쪽 보세요. 194쪽. 194쪽. 이 194쪽을 보면 개념 플러스 0 페이지 194쪽을 보면 뭐가 있냐면 단리법과 복리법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이자를 계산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첫 번째 단리법. 자, 단리법이라는 것은 내가 100만 원을 넣었어. 이자가 만약에 10%야. 그지? 그러면 100만 원을 입금을 했어요. 이자가 만약에 10%면 첫째 달은 이자가 얼마부터? 10%니까 10만 원이 붙겠지? 그러면 110만 원 이래 되겠지? 이자가 앞에서. 두 번째 달에는 또 10만 원을 주는 거야. 내가 원금을 100만 원을 넣었으니까 100만 원은 한 달 이자가 10만 원이니까 계속 10만 원씩 더 추가. 한 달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주는 거야. 얼마 되노? 120. 세 번째 달에는 130. 이렇게 달하는 거야. 맞지? 막 월 이율이 만약에 10%. 자, 그 다음에 복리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단리하고 복리하고 차이 중에서 이제 우리는 복리법을 주로 다룹니다. 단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100만 원을 넣으면 그 100만 원에 대한 이자, 이걸 갖다 다시 적으면 100 플러스 10 이렇게 되는 거고, 100 플러스 20 이렇게 되는 거고, 100 플러스 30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요걸 n번 가면 어떻게 될까? 100 곱하기 1 플러스 얼마? 100분의 R, 뭐 여기 R, N, 이율, 100분의 R, N, 뭐 횟수 요거만큼. 이 R이라는 게 이제 이율이라는 건데, 그지? 이율인데 뭐 10% 했으니까 이건 100분의 10은 10% 줬으니까 쌤이 요건 100분의 10 되겠죠? 100분의 10 요렇게. 그러면 쌤이 n에다가 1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n에다 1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110.
그럼 얼마고? 110 딱 되지? A에 2 집어넣으면 얼마 되는? 120 딱 되죠? 응, 딱 나오지? 그러니까 n에다가 3 집어넣고 다 나오는 식이 요거잖아. 그래서 단리법 계산하는 식은 원금이 large A라고 치면 1 플러스 R, N 요렇게 N은 요거는 횟수, 요거는 뭐 이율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A에 1 플러스 RN 요게 단리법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지금 여기서 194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복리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내가 100만 원을 넣었어. 100만 원 넣었어. 그러면 첫째 달에 이자가 10% 붙어가지고 100만 원 더하기 10% 10만 원 이렇게 붙었어요. 그럼 얼마 됐어? 110만 원 됐잖아. 그래 110만 원 딱 됐어. 110만 원. 그런데 복리 뭔가 좀 달라야 되겠지? 얘를 다시 원금이라고 생각하면 10%는 이자 얼마야?
121.
그치? 11만 원이 돼서 이자는 11만 원이 되잖아. 맞지? 그지? 얘는 아까는 100만 원 넣으면 100만 원 넣은 돈에 대한 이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붙여주는 게 단리법이라면 복리법은 뭐냐 하면 100만 원에 대해서 한 달 후에 이자 붙어서 110만 원 됐어. 이 110만 원을 또 원금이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에 또 10% 붙은 걸 갖다가 110만 원이 원금에다가 10% 하면 11만 원 돼서 얼마 총? 121만 원을 갖다가 이제 원리합계가 되는 거지. 그러면 또 그 다음에 121만 원을 갖다가 또 <laughs> 원금 삼아, 이거 원금 삼아 또 121만 원이 원금이고 이자는 12만 1,000원 해가지고 132만 1,000원. 이게 바로 원금과 이자의 합계, 원리 합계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너희가 생각해 봤을 때 단리하고 복리하고 누가 더 유리하지? 복리.
복리.
어? 133, 맞다. 133. 복리가 훨씬 더 유리하지? 맞지? 복리가 훨씬 더 지금 막 유리하죠. 맞죠? 근데 이게 복리 진짜 무섭습니다. 지금 조금 조금씩 된다 해도 나중에 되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야. 이게 쭉 이렇게 올라간다고. 엄청나게 늘어나. 나중에 되면. 그러니까 그래서 복리를 갖다가 뭐 진짜 은행에서 복리 상품을 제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데는 잘 없어요. 복리 상품이 만약에 뭐 선생님도 적금 같은 거 검색을 찾아보니까 은행에서 금액이 커도 이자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 그러면 금액이 막 1억 이렇게 집어넣어봐라. 맞지? 그럼 엄청 많은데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못 넣게 하고 3년 이상 못 넣게.
3년 이상 넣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증가 속도가 엄청나게 더 빨라지거든. 3년 이상 못 넣게 해가지고 그렇게 딱 은행에서 영 손해보지 않을 정도로만 그렇게만 딱 해가지고 상품을 파는 거야. 적금 상품을, 복리 상품. 이게 훨씬 더 예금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게 훨씬 더 이자가 많이 나오고 좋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 복리법은 식이 원금 A가 있으면 1 플러스 이율 R 요거 한 번 했을 때잖아. 그 다음에 처음에 요게 100원이니까 이게 A라 치면 A에 1 플러스 R 한 게 원금과 이자 합계잖아. 얘를 다시 원금 취급하는 거지. 얘를 다시 원금 취급하면서 이자 붙이니까 또 1 플러스 R 붙인 곱했는 게 바로 얘가 되는 거고. 그죠? 또 얘를 원금 취급하면서 1 플러스 R 붙이면 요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 이게 바로 복리법을 계산한 방법이에요. 오케이? 얘를 또 원금 취급하니까 거기다 1 플러스 R 주면 또 얘 또 원금 1 플러스 R의 세제곱까지 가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 이렇게 계산하는 게 복리법. 그러면 자, 정리를 하자면 단리법하고 복리법 중에서 우리는 조금 더 복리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게 보게 될 겁니다. 오케이? 다음 등비수열의 합의 활용이라고 해서 적금 한번 읽어보세요. 적금 195쪽이 적금 한번 읽어봐. 자, 연이율이 R이고 1년마다 복리로 일정한 금액 A1을 N년 동안 저금할 때 N년 말에 적립금의 원리 합계는 적립하는 시기에 따라서 다음과 같다. 그래서 가로 1번하고 가로 2번의 차이는 뭐예요? 매년 초에 적립하는 경우하고 매년 말에 적립하는 경우죠. 그지? 매년 초에 적립하는 거하고 매년 말에 적립하는 것의 차이는 이 보라색만큼의 차이가 있는데 저게 왜 저렇게 되는지 선생님 설명할 것이고 너희가 직접 이 표를 그려보면서 다뤄보는 게 좋습니다. 이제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절대 외우시면 안 되고 195페이지 있는 내용은 직접 해보는 게 좋습니다. 가로 1번을 우리는 그 옆에다가 적어보세요. 기수불이라고 합니다. 기수불. 가로 1번을 매년 초에 기수불. 가로 2번을 기말불이라고 그래. 기말불. 식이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2010 2011년부터 시작해서 2012년, 2013년 이렇게 해가지고 2020년까지, 2019년, 2019년 땡땡땡 2020년까지 매년 A라는 금액을 넣을 거예요. 잡아. 매년 A라는 금액을 입금할 겁니다. 매년 A라는 금액을, 매년 A라는 금액을 이렇게 A라는 금액을 입금하고 매년 A라는 금액을 입금하고 2019년에도 A라는 금액을 입금하고 2020년에도 A라는 금액을 입금할 겁니다. 자, 적금이라는 것은 일정한 금액을 딱딱딱 입금하는 거지. 맞지? 그 너희 생각해봐. 은행은 절대 바보가 아니거든요. 그 은행은 딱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를 줍니다. 이율이 만약에 R이라고 칩시다. 이율이 R. 복리로 계산하겠다 했어요. 그러면 자, 내가 돈을 찾는 시점이 언제냐 하면 2020년 말입니다. 자, 근데 기수불하고 기말불의 차이는 뭐냐 하면 2011년 1월 1일 날 넣었으면 기수불. 어? 2022년 1월 1일 날 넣고 2013년 1월 1일 날, 2019년 1월 1일, 2020년 1월 1일 매년 초에 넣었으면 기수불. 맞지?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고 매년 말에 넣었으면 기말불. 오케이? 근데 기수불하고 기말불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자, 기수불. 자, 기수불이라면 1월 1일에 넣었어. 찾는 시점은 2020년 연말까지. 이후니까. 연말 이후니까. 자, 요거는 요렇게 찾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2020년 1월 1일 날 넣었어. 맞지? 2020년 1월 1일 날 넣었지? 자, 은행에서 딱 봤을 때 내가 은행 직원이야. 원우가 은행 직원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예금을 했단 말이야. 2020년 1월 1일 날. 근데 12월 31일 지나서 찾으려고 그랬어, 선생님이. 그럼 완우가 딱 봤을 때는 은행 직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돈을 선생님 언제 넣은 돈이야? 몇 년 전에 넣은 돈이야? 지금 선생님 찾으러 왔어. 2020년 연말 지나고 찾으러 왔어. 12월 31일 지나고 찾으러 왔어. 그지? 얘는 2020년 1월 1일 날 넣었지? 그러면 얘는 은행에 얼마만큼 있었어? 이 돈을 넣어놓은 기간이. 1년 있었지? 맞지? 은행에 1년 있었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 동안 있었지? 맞나, 맞나? 얘는 2020년 김민정 선생님이 1월 1일 넣은 거야. 그치? 1월 1일 넣고 은행에 1년 동안 딱 있었어. 그럼 은행 직원이 딱 봤을 때, 1년 동안 있었네. 1년만큼 이자 쳐주는 거지. 얘는 은행에 묵혀둔 게 1년이니까 은행에 맡겨둔 게 1년만큼 이자 딱 쳐줘요. 오케이?
이자 한 번, 1년 연이자 한 번 탁 쳐주는 거야. 1 플러스 R. 자, 그러면 요거는 2019년 1월 1일 날 넣은 것은 1년하고 몇 년 넣는 거야? 2년 묵었지, 그지? 자, 얘는 1년하고 2년 묵었지. 2년 묵었으니까 2년만큼 이자 쳐줘야 되겠지. 맞지? 이 돈은 2년 전에 은행에 딱 맡겼잖아, 선생님이. 그러면 2년 전에 딱 맡긴 돈이니까 내가 찾는 시점까지 2년 동안 은행에 빌려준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2년 동안 이자 받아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도 쭉, 여기도 쭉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이자를 갖다가 받겠죠? 자, 그럼 잘 보자. 여기는 A의 1 플러스 R의 몇 제곱이냐. 이게 좀 헷갈려요. 이게 헤아려야 되니까. 근데 헤아려야 되는데 어떻게 헤아리냐면, 자, 요거는 1, 2, 3, 4 지수가 어떻게 돼? 올라가고 있지. 근데 얘는 20, 19, 18 이러면서 내려가고 있지. 그럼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올라가고 있다면 둘이 합하면 일정해. 자, 20하고 1 다음 얼마고? 1. 19하고 2 다음 얼마고? 그러면 얘는 13하고 얼마 더해야지 21이고 8 이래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확하게 찾을 수 있어요. 흐름을 잘 보면 20, 19 이런 식으로 1씩 내려가고 얘는 1씩 올라간다 그러면 둘이 합이 일정한다는 거야. 오케이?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올라가니까 둘이 합이 일정하겠지. 자, 그러면 요거는 A에 1 플러스 R에 9년 동안 은행에 묻혀져 있으니까 9년만치 이자 쳐주고 얘는 10년만큼 은행에 있었으니까 10년만큼 이자 쳐주는 거야. 요거 이해돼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진짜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만 딱 쳐주는 거야. 그지? 맞죠? 그래서 내가 은행에서 내가 이거는 고객님 하면서 이건 1년만큼 은행에 넣어 놓으셨네요. 하면서 1년만큼 이자를 쳐주겠습니다. 완하고 막 계산기 두드려가지고 막 하겠지. 얘도 2년만큼, 얘는 8년만큼. 그러면 내가 받아야 되는 금액은 뭔데? 이거 다 더했는 거 받아야 되는 거잖아. 맞지? 내가 이거 다 더한 거 내가 받아야 되는 금액 맞아요? 이걸 다 더하려고 하니까 이건 무슨 수열? 무슨 수열? 등비수열. 공비는?
A.
공비가? 공비는? 누가 계속 곱해지고 있어? 1 플러스 R. 1 플러스 R이 자꾸 1 플러스 R 곱해지고 1 플러스 R 곱해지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 1 플러스 R이 공비지. 그럼 첫째 항은 A의 1 플러스 R이 첫째 항이지. 자, 등비수열이 갖고 있는 공식 가들어갑니다. 공비가 1 플러스 R이라 그랬어. 1 플러스 R에서 누구 빼서? 1 빼고. 그 다음 첫째 항 A의 1 플러스 R 첫째 항. 그 다음에 1 플러스 R이 공비에 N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이게 10제곱, 선생님 10년이니까 10제곱 빼기 1인데 요게 바로 기수불 공식. 매년 조금 1, 2 날아가지. 그러니까 식이 기수불 공식이 R분의 A의 1 플러스 R에 1 플러스 R에 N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래 되는 거야. 이게 되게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너희가 이 공식을 외우면 절대 안 돼요. 공식 외우면 안 되냐 하면 나중에 이런 것들이 막 변형된단 말이야. 처음엔 A1을 넣다가 나중에 2A1, 3A1 이런 넣겠다 이런 식으로 막 바꾸게 되면 그 바꾼 것에 대한 이자, 바꾼 것에 대한 이자를 쳐줘야 되는데 그걸 갖다 너희가 잘해야 되는 거지. 그럼 이 표를 채울 수 있어야 되지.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매년 초에 A라는 금액을 입금을 했어요. 그럼 이 돈에 대한 이자를 쳐주는데 고객님 1년만큼의 은행에 두셨으니까 1년만큼 이자 쳐주게. 요게 한 칸 갔는지 두 칸 갔는지 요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지수가 좀 헷갈릴 때는 어떻게 하라고? 이건 내려가고 이건 올라가기 때문에 둘이 합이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뭐하는 지금? <laughs> 뭐하는 지금? 자, 그 다음 기말불. 기말불은 뭐냐 하면 2011년 12월 31일 날, 2012년 12월 31일 연말에, 2013년 연말에, 2020년 연말에 넣고 바로 그 다음날 찾아. 오케이? 그 다음에 바로 찾을 거야. 마지막에 넣자마자 바로 찾을 거야. 오케이? 그러면 자, 원리합계 한번 해봅시다. 자, 넣자마자 바로 찾을 거예요. 자, 은행 직원에서 봤을 때 넣은 돈 지금 어제 하루 종일 넣었지? 이자 쳐주나 안 쳐주나? 안 쳐주지. 당연히 바보도 아니잖아, 은행이. 맞지? 그죠? 은행에 바로 넣은 연이자인데 연이율이거든. 1년 동안 있어야지 이자를 쳐준단 말이야. 연이율 못 쳐주잖아. 맞지? 얘는 은행에서 얼마만큼 있었어? 1년 있었지? 그지? 2019년 12월 31일이니까 2020년 12월 31일까지 딱 1년 있었어. 그리고 바로 찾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A의 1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A의 1 플러스 R의 몇 제곱일까? 몇 제곱이겠노? 잘 생각해봐라. 이게 1제곱일 때 잘 생각해봐. 19니까 20 맞춰주면 되지. 얘는 7제곱 되겠지. 얘는 A의 1 플러스 R의 8제곱, 얘는 A의 1 플러스 R의 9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걸 또 다 더한 게 내가 원리합계 내가 받아야 되는 금액이야. 맞지? 그러면 이것도 무슨 수열이에요? 똑같잖아. 뭐만 달라? 공비도 똑같지. 뭐만 달라? 첫째 항만 달라. 아까는 기수불일 때는 첫째 항에 대한 첫째 마지막 넣은 돈에 대한 이자를 쳐줘서 A의 1 플러스 R이 첫째 항이었고, 그지? 기말불은 마지막 넣은 돈에 대한 이자를 쳐주나 안 쳐주나? 안 쳐주지. 그래서 요거는 기말불 요거는 이자를 안 줘서 첫째 항이 이렇게 되네. 그럼 공비는 1 플러스 R 똑같고요. 빼기 R, 그거 빼기 1이지. 빼기 1에 첫째 항 A에 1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1. 요게 바로 기말불식이 되는 거야. 기말불. 그래서 너희 식 요거 외우면 안 돼. 지금 이걸 그릴 수 있어야 돼. 연장 꺼내가지고 지금 그대로 쌤이 했던 대로 만들어 봅니다. 이거 그대로 지금 해봐야 돼.
연습장 꺼내가지고 해봐. 연습장 없으면 이면지 써. 응. 자. 자. 해봐. 지금 요거 그대로 기수불 공식 유도해보고 기말불 공식 유도해봐. 표 그려가지고.
이해되나? 그러고 나니까 이 등비수열 합공식 쓰니까 이 공식 외운다는 느낌이 아니고 등비수열 공식을 아니까 이게 되게 복잡했잖아, 이 식이. 맞지? 좀 이해가 되지? 직접 해보니까. 응. 요거하고 요거, 얘는 왜, 얘는 A 1 플러스 R이 있어야지. 아니, 얘는 기수부리가, 기말부리가. 기말부리가, 기수부리가. 기말부리면 여기 1제곱이지. 1 플러스 R이 2제곱이야. 이거 1제곱이지.
기세부터 적어야 돼요?
기수불도 해야지, 당연히. 그냥 기말불도 하고 기수불도 다 유도해보라 그랬잖아, 선생님. 이게 매년 초에 넣는 건지 매년 말에 넣는 건지에 따라서. 그래서 원리합계 진짜 어려워하거든, 애들이. 정말 어려워하는데 요거 표 치는 거 요것만 잘할 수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 처리. 고객님 이거 어제 넣었네요. 이자 연이자 못 쳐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 이것이 몇 년 전에 있어서 몇 년 전에 넣어서 은행에서 몇 년 동안 묵었느냐가 중요하니까. 얘는 고객님 9년 동안 은행에 맡겨주셨네요. 9년만큼 이자 쳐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 8년, 7년 이래 되는 거야. 이런 걸 바로 처음부터 얘를 찾기.